요번에 다크호스가 있어요. <laughs> 제가 장담할게요. 사 분기 다크호스는요, 푸니르입니다. 아, 그 뭐라, 뭐라고 해야지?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. 이거 일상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싫어할 수가 없는데. 하, 이렇게 해도 어? 진호님 왜 이건 없나요? 어? 진호님 와, 이 새끼 애니 볼 줄도 모르네. 지들은 이렇게 안 보면서 열네 개 정도 되는데 나온 것들은 대충 다 봤고요. 뭐 초반부 평가라면 좀 이를 수도 있긴 한데 뭐 삼 화 정도는 다 나왔으니까 뭐 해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. 사 분기에서 그럼 제일 지금 괜찮다 싶은 거, 나는 현재는 이거야. 단다단은 요번 화를 봐야 돼. 내일 하는 거. 그거 일단 제, 배제하면은 푸상. 그냥 부족한 게 없다, 현재로서는. 뭐 다소 이제 조금 호흡이 길 수는 있겠다라는 뭐 생각도 하는데요. 뭐 호흡이 길다는 게 뭐 나쁜 건 아니니까. 일단 뭐 작화 좋고 노래 좋고, 아, 히, 아 일단 누나가 너무 이뻐. 나는 저 분홍머리가 아, 참 한편으로는 참 안타까우면서도 이해가 돼. 내, 내가 주인공이어도 누나 좋아할 것 같긴 해. <laughs> 저 분홍머리도 충분히 매력적인 캐릭터지만 날 꼬시잖아. 어? 누나가 은근슬쩍 날 꼬신다고. 음, 맞아. 나도 원작 그 작화를 좀 봤는데 원작보다 더 이쁘게 나왔어. 그냥 로맨스 좋아하시면은 푸상을 싫어할 수가 있을까 싶은데, 스펙트럼 자체가 일단 넓고 스포츠 묘사도 나쁘지 않았어. 그 요번에 배드민턴 묘사가 잠깐 나오는데 퀄리티가 나쁘지 않았어요. 그냥 가장 무난하면서 그냥 가장 현재 폼이 좋아. 원작 기준 십이 권부터 진짜 시작이라고요? 십이 권에서 사기구나. <laughs> 너네, 내가 이제 너네 패턴을 알아. 십이 권에서 사기구나. 야, 어, 십이 권까지 가야 돼? 좀 빡센데. 요즘에 이런 묘미를 잘 잊어왔잖아. 요즘은 워낙 이게 템포가 빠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. 요즘에도 이런 게 있어야지. 요번에 다크호스가 있어요. <laughs> 제가 장담할게요. 사 분기 다크호스는요, 푸니르입니다. 아, 그 뭐라, 뭐라고 해야지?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은데. 이거 일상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싫어할 수가 없는데. 아, 일단 <laughs> 애니를 잘 만들었어. 그게 졸라 얼탱이가 없어요. 퀄이 진짜 좋아요. 개그가 조금 재미가 없을 수도 있어. 이, 이것도 약간 텐션 이빠이 올려가지고 텐션 하이 텐션으로 만들어가지고 우악 하는 거거든. 근데 제가 이거 한 가지는 말씀드릴 수 있어요. 호시탐탐보다 재밌습니다. <laughs> 괜찮을 수 있어요. 푸니르가 슬라임이니까 이 슬라임을 이용한 되게 여러 가지 개그들을 딱 치거든요. 엄청 그로테스크하면서 뭔가 수상하면서도 그런 거를 마구잡이로 하는데 이거 애들만 아니에요. 이것만 보면은 뭐 유아, 뭐 유아 애니일 수도 있는데 애들만 아닙니다. 무조건. 이 되게 수상한 애니예요. 어른들의 장난감이라니까. 아니 봐보세요.
이거 수상하다니까. 아니 진짜 이, 이 푸니르가 막 지 몸을 개조하면은 변신하거든요. 그 마법, 마법소녀 변신 마냥 막 성인이 되고, 막 성인이 되기도 하고 가슴 막 이렇게 나오고 이런다고 진짜로. 그러니까 형태에 제한이 없으니까 오만 거를 다 할 수 있어요. 엔딩도 쇼 불렀죠. 아도. 저승님은 일단 현재까지는 일상물이거든. 뭐 그리 특별한 건 없어. 그냥 일상물이고, 일단 메이드가 되게 귀엽고요. 아 근데 잘 모르겠어. 나 이 애니는 아직까지는 모르겠어. 아 주인공이 뭔가 주인공이 뭔가 아쉬워. 야 뒤로 갈수록 어떤 내용일지를, 이게 어반 판타지라 돼 있거든. 그럼 어반 판타지 같은 모습이 나온다는 건데 아직까지는 그게 없어. 아 무조건 먹으세요 이렇게 말하고 싶진 않아. 뭔가 포텐은 있어 보이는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다. 미팅에 나갔는데 여자가 없었던 이야기. 귀엽게 잘 뽑혔는데 재미는 있는데 굳이 더 볼까 싶긴 해요. 이거 말고도 볼 게 좀 많고 내가 여기에 재미 들리는 거 아닌 이상 굳이 볼 필요 있나? 아 여성향이라기 여성향은 아닌 것 같은데? 아, 어... 보지 마세요. <laughs> 아, 안 봐도 돼요. 굳이. 아 그냥 야 그래도 평점 회복한 건가? <laughs> 야 그때 몇 점이었지? 무조건 일단 내용으로 봐야 하는데 여기 진짜 찐으로 양아치인데? 아 여기 찐 조폭인데요 여기는. 아 얘 진짜 도라이예요 얘. 무서워. 아니 아무리 여자들이 나쁜 남자 좋아한다고 하지만 아니 얘 그냥 도라이인데 그냥. <laughs> 만화 자체가 되게 에로함을 부각하고 뭔가 관능적인 그런 묘사들이 많이 나와야 할 만화인데 퀄리티가 요래버리니까 이거 답이 없어요 진짜로. 내가 성우나 이 만화가 너무 좋아. 이거 아니면은 이 애니는 볼 수가 없습니다. 자, 마왕 이공구구 의외로 재밌다. 의외로 재밌어요. 진짜 농담이 아니라. 애니도 의외로 잘 만들었고요. 내용이 뭐냐면 마왕이 있는데 용사한테 져가지고 다시 돌아오마 하고 오백 년이 지났어. 오백 년이 지나고 일어났는데 사이버 펑크가 돼 있는 거야. 왜 사이버 펑크가 됐냐면 세계관이 그 이 세계하고 현대하고 합쳐졌어. 그 펑 터져버렸어. 그래가지고 이리저리 하다가 그냥 사이버 펑크가 돼버렸어. 마왕이 이제 권위가 있어야 하는데 마왕 권위가 다 떨어지고 이제 이 만화의 특징이 뭐냐면 먼치킨인데 먼치킨이 아니에요. 약간 메이플 스토리야. 메이플 스토리 캐릭터 처음에 만들고 초반에는 제일 센 영웅 이러면서 다다다다다다 하는데 갑자기 눈 딱 떴는데 레벨 일 돼 있음. 레벨 백이었는데 레벨 일 돼 있는 거야. 마왕이 깨어나가지고 이제 자기 옛날에 부하들을 찾으러 가는데 한 명이랑 만나요. 지금 연락이 다 안 되는데 한 명은 회사를 세웠다 해가지고 그 회사로 가. 자기 옛날 부하가 이제는 나 당신한테 안 져 이러면서 공격을 하거든요. 근데 이제 그 부하의 공격을 아예 못 받는 거지. 일단 그런 식으로 시작을 하는 만화거든. 레벨 정상화. 성장형 먼치킨 만화. 거기서 일단 호감 포인트, 호감작을 했고요. 일단 배경 자체가 좀 사이버 펑크라는 게 조금 뭐 특이점이라면 특이점이고, 일단 먼치킨이 아닌 게 좋아. 이게 퀄리티도 은근 나쁘지가 않아요. 의외로 애니를 공들여서 만들었어요. 제이씨가 요즘 애니를 잘 만들어. 란마는 재밌어.
<laughs> 잘 만들었고 뭐 믿고 보는 딱 그런 애니일 것 같은데. 근데 뭔가 란마는 다 나오고 한 번에 몰아보고 싶어. 아니 근데 꼭지 검열은 요즘 세상에 안 할 수가 있냐? 야, 알몸이 그래도 다 나오는 거에 감사해야지. 어, 모자이크 했어봐. 거기서 바로 욕이야. 안 보면은 이게 짤로만 보면 되게 별로일 수 있는데 보면은 나쁘다는 생각 절대 안 해요. 이게, 이게 약간 란마가 옛날 애니잖아. 그 좋은 기억만 있다니까. 이게 좋은 기억만 있어가지고 그냥 하는 거야. 단다단 뭐 말할 게 있나요? 분기에서 지금 제일 잘 나가지 않나? 사실 원작이 워낙 작화가 좋아서 이거 애니화하기 졸라 빡셀 거다는 느낌은 들었는데 오히려 적절하게 잘 바꿨고 다 애니에 어울리게끔 다 했어. 근데 이제 단다단은 이제 내일 편이 좀 중요해. 어, 맞아. 제작사를 되게 잘 만났다고 생각해요. 단다단 원작을 생각하면 사이언스 사루가 거의 유일하게 애니화 할 수 있지 않았을까. 단다단 만화 자체가 슬로우 스타터예요. 물론 초반에 뭐 외계인 야추 나오고 뭐 그런 게 초반에는 빡셀 수 있는데 되게 슬로우 스타터입니다. 점점 이제 지나가면서 이야기가 채워지고 그런 만화거든요. 어떻게 나오냐가 중요한 것 같고요. 분기 상위권을 할 수 있다. 근데 단다단 쓰리디가 조금 자연스럽긴 하더라. 어, 리제로는 일 화만 봤는데요. 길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뭔가 최애의 아이 같이 뭔가 하나의 이야기라는 느낌이 안 들었어. 그냥 애니, 애니 여러 개 붙인 느낌이야. 이게 프리렌이 딱 이랬거든요. 프리렌은 그래도 자 이제 가자 약간 이런 <laughs> 느낌이라도 있었는데 그냥 사십 분이 낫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일단 좀 들었고, 리제로는 참 안타까운 애니예요. 정말 고점을 크게 맛본 애니였고 그만큼 애니가 너무 늦게 나온 게 너무나 뼈아픈 애니였고 이 기가 생각보다 흥행을 못한 게 더 뼈가 <laughs> 아프고, 지금이라도 이렇게 삼 기 나오고 이렇게 좀 공 들이고 이러는 건 좋은데 제가 리제로로 시작을 했잖아요. 이게 애니가 사 년, 사 년 이렇게 나와버리니까 정이 없어. 근데 실제로 리제로 삼 기가 원작에서는 되게 재밌는 파트긴 하거든요. 오히려 리제로 정도 되니까 그래도 사 년 이렇게 걸렸는데도 보는 사람이 어느 정도 있는 거야. 네거포지 앵글러. 히로인이 지금 이, 이 여자애 있잖아. 얘가 혼자서 캐리하고 있어. 일단 낚시만 하고 있고 도대체 이 주인공 어떻게 성장시킬까 되게 깜, 깜깜한 애니긴 해. 남주가 생각보다 더 벌어지어가지고. 아 이게 카즈야를, 아니 카즈야는 그래도 돈이라도 많기라도 했지. 얘는 돈 다 코인에 다, 다 꼬라 박아가지고 돈도 없고 집도 없고 지 시한부에다가 얘 카즈야 이상이에요. 낚시가 그 정도의 인간을 갱생시킬 수 있을까?
지가 일단 저는 과학을 그래도 좀 관심 있게 봤던 사람으로서 되게 흥미로운 애니고 되게 애니도 잘 만들었어요. 배경 작화가 되게 좋고 내용도 되게 여운이 있습니다. 이런 내용, 그러니까 이 내용, 이런 만화는 스포가 되게 중요해. 스포 알고 모르고 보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. 아, 지금까지는 완전 니, 그거긴 하거든요. 니게하지랑 다른 게 있나 싶긴 해요. 솔직히 말해서. 그냥 이런 내용 템플릿 자체가 워낙 그냥 재밌는 템플릿이기 때문에 그냥 무난해요. 퀄리티도 무난하고. 아내 초등학생 제 생각보다 훨씬 더 힐링물이다. 완전 그냥 힐링물로 갈 것 같아요. 나, 저는 나름 약간 서스펜스도 있을까 싶었는데 진짜 처음만큼의 기대치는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은 애니는 될 것 같아. 퀄리티가 조금 아쉽긴 한데 퀄리티가 더 좋았으면 어땠을까 싶긴 한데 뭐 이 정도면 뭐. 아, 초반에는 슬퍼요. 초반에는 슬픈데 그냥 잔잔하게 슬플 것 같아. 크리티컬로 눈물을 흘리게 하는 내용이라기보다는 눈물, 눈방울 한, 한 켠 약간 나올 것 같은. 아, 저는 이걸 보고 이 제작자분들이 나이가 있구나. <laughs> 이게 참 장점이 오리지널 특유의 기대감이거든요. 근데 단점이 오리지널 애니 특유의 특유의 진행이에요. 아니, 일단 안 알려줘. 왜 주인공한테 안 알려주는 거야? 왜 안 알려줘 정보를? 아, 존나 답답해요 진짜로. 아니, 그러니까 이 주인공이 뭔가 되게 특이한 능력을 얻었어. 근데 이 그 능력을 관리하는 집단이 주인공 모셔와가지고 아이고 넙죽넙죽 설명해야 할 것도 모자른데 넌 아무것도 하지마 이 지랄하고 있어요. 아, 개빡쳐요 진짜로. 넌 아무것도 하지마. 아니, 통제를 해. 아니, 너무 틀딱식 진행이야. 마치 정보를 하나하나씩 한 단계 한 단계 밟아가야 하는, 진짜 이 에반게리온이야, 에반게리온 진짜로. 근데 뭐 퀄리티 자체는 좋아요. 퀄리티 좋고 배틀 액션도 좋고 한데 아, 그 미묘한 그 답답함이 있어요. 그 옛날 작품 특유의. 그리고 뭔가 이야기 노선 자체가 약간 예상이 돼. <laughs> 왕도라고 하죠. 뭔가 그거를, 그런 감성을 트렌디하게 요즘에 맞게 살며시 얹히는 게 아니라 너무 그 방식대로만 좀 진행시킨다는 느낌이 일단 강해가지고 저는 재밌게는 보고는 있는데 그 답답함이 참 아쉬워요. 현재로서 지금 사 분기 삼, 삼 강을 뽑자면, 아니죠, 사황을 뽑자면 푸른 상자, 단다단, 푸니르, <laughs> 란마 아니면 진데 둘 다 재밌어요. 근데 내용은 지가 좀 더 기대되죠 아무래도. 아니, 이거 왜 사람들이 안 보지? 아니, 너무 수상해. 너무 이거 표지만 봤을 때는 너무 애들 애니 같이 보이나? 애들 애니 아닌데 이거. 내용 자체는 아동 만화지만 은근 노린 듯한 연출이 많아서 <laughs> 마니아층의 인기를 끌고 있다. 이게 무슨 말입니까? 수, 수상한 사람들의 인기를 끌고 있다.